안녕하세요.
네, 이쪽으로 잠시만 오셔서 우리 함께해 주신 우리 권세영 키보디스트께도 박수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쪽으로 오세요. 앞쪽으로 우리 마이크 들고 우리 연호 형님도 함께 오시고. 야, 오늘 소란이 정말 1년 반 만에 저희 아임라이브의 소라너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제작진, 출연진 2023년을 정말 따뜻하고 촉촉하게 가득 채워주셨습니다.
네. 아,
아, 다시 한번 좀 대표해서 감사의 말씀.
아니 배님 오랜만에 뵀는데 드디어 안경에 알을 빼셨군요.
네네. 네, 안경 없어졌어요. 어떻게 하셨군요.
아, 드디어 함께 하시게 되셨군요, 저희와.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네. 아, 요즘 없는 게 대세라고 해서 이제 빼고 다닙니다.
<laughs> 어, 빼야 돼요.
네. 아, 이제 뭐 안경알 빼요. 살을 빼지 말고.
예.
우리 유희 씨 오늘 특별히 아까 그 횡성에서 오신 분이 계시거든요.
예, 안녕하세요.
우리 유희 씨 이상형이라고 오늘 함께한 소감 기분이 어떠셨어요?
아우, 반갑습니다. <laughs> 아, 너무 감사드리고 멀죠 조심히 잘 돌아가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갑자기 인사하자마자 빨리 보내는 시는데 그리고 우리 면호 씨는 뭐 연주 실력이야 대단했지만 제 느낌에는 너무 섹시해지신 것 같아요 느끼게 돼요. 오늘 함께한 시간 어떠셨어요? 네.
너무너무 즐거웠고 특히 여러분들과 이렇게 더 가까이 있어서 여러분들 숨소리도 들릴 것 같은 기분. 그래서 너무 생생했어요.
그럼 더 들려드릴까요? 이쪽 와보세요, 우리 와서. 이쪽 가, 더 들려, 더 들려, 더 들려. 들리시죠? 들리시죠? 숨소리가. 너무 섹시해졌어요. 맞아요, 맞아요. 좋습니다. 아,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KBS 더 시즌즈의 하우스밴드 기타리스트로 또 맹활약하고 있는 태욱 씨는 기타 실력이 많이 늘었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예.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옛날에는 가짜 드럼 칠 때도 있었는데 어우, 너무 무척 놀랐는데 오늘 함께한 소감 기분이 어떠셨어요?
여러분들과 함께 이 고품격 그 글로벌 프로그램에 함께 출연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좋습니다. 아, 우리 오랜만에 네 분이 함께한다는 소식을 듣고 저희가 소라노 분들과 현장에 오신 분들과 함께 특별한 선물을 작년에는 없었는데 준비를 했거든요.
오, 오,
어딨죠? 어딨죠? 우리 이거 그럼 4개 드리는 게 맞나? 맞아. 각각 아임라이브 공식 그 굿즈에 직접 메시지를 한 분 한 분 맞춤형으로 다 작성을 했습니다.
아, 아.
요거 쫙 피고 포토타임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들이 적어주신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안에 쭉 보시면 진짜 우리 소란 분들보다 더 일찍 와서 야, 정말 너는 마음을 주고 너는 마음이니까 굿바이 대박.
어,
야, 내 사랑은 고영배야. 야, 사랑의 빵빼.
빵빼, <laughs> 빵빼.
우유빛깔 고영배. 아, 빵빼. 태용 사랑만세. 야, 베이스 폼 미쳤다. 야, 그 혼자만 보지 마시고 같이 같이 와서 와서 유일 오빤 내 마음을 부셔. 야, 드럼도 부셔. 천둥번개 드러머. 야, 미소천사. 요거 한번 같이 포토타임 한번 왼쪽부터 이렇게 좌측 우측 좀 붙어서 이렇게 여기 한 군데서 찍을까요?
에, 일로, 일로 와, 일로.
이쪽 오세요. 넘어오세요. 와서 야, 우리 네 분이 아임라이브에 무려 벌써 5번째 출연을 해주셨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어서 가운데 중앙 바라보시고요.
네. 저 여기는 좀 넘어가자.
좋습니다. 네, 네.
가운데 쪽으로 가자.
아, 좋습니다. 우리 은병님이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바라보시고, 아, 야, 친절하게 저렇게 이동까지는 안 하셔도 되는데 친절하게 이렇게 한번 한번 팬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가까이 하기 위해서, 야, 이게 아, 야, 좋습니다.
오른쪽.
야, 좋습니다. 네, 오른쪽 보면 하나, 둘, 셋. 그리고 거의 그 상태로 우리 가운데 카메라 보고 그 캡처 실시간 시청자 여러분들 캡처 타임 함께 갈까요?
네.
가운데 보시면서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예쁘다고요? 네. 너무 예뻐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잠시 뒤에 전달을 해 드리고 이게 캡처 같이 쭉 붙어야 돼요, 붙어야 돼요. 가깝게, 가깝게.
아, 그래?
아임라이브 시그니처 포즈 요거 라이브 가운데 보시면서 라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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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브. 여러분도 같이 외쳐 주세요. 네, 우리 딸을 생각하면서 아빠. 자, 하나, 둘, 도심 속 미니 콘서트 아임 라이브.
이거 딸을 왜 생각해요?
아까 그분이 생각나서 자꾸 아빠를 저도 머릿속에 지금 집중이 안 돼요. 진행이. 그분 어떻게 해야 되나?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계속 그분 때문에 지금 저도 집중이 안 되는데. 그리고 뒤를 돌아서 이렇게 딱 앉아주시면 저희가 우리 소란분들 팬분들과 함께 인증샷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좋습니다.
오케이.
아, 우리 소란과 함께 2023년을 아임라이브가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이고 행복하고 또 따뜻한 시간을 선물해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뒤에 카메라 감독님, 제작진 여러분들 다 나오니까 단체 사진이라고 생각하시고 경호팀 다 오세요. 와서 이쪽으로 와서 오늘 마지막 녹화니까 함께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붙어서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 둘. 잠시만 저도 10cm한테 자랑해야 돼서 네, 이쪽으로 와서 네. 하나, 둘, 셋. 제가 setlist 외치면 화이팅 대박을 기원하면서 네, 좋습니다. 자, 동영상 다음 주 화요일 오후 6시 드디어 setlist가 발매가 됩니다. 총 6곡이 수록이 되어 있고요. 굿바이부터 AA까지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의 픽은 마음이니까 좋더라고요. 들어보진 않았는데 좋더라고요. 제목부터 꽂힙니다. 자, 해볼까요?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소란이 컴백합니다. Setlist 화이팅! 굿바이 화이팅! 아임라이브 아임라이브 소리 질러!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다양한 버전으로 다음 주 화요일을 좀 기대를 부탁을 드리고요. 마지막 미션이 작년에도 한번 하셨었는데 네 분 그 아임라이브 로고송 챌린지를 저희가 2024년 또 계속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작년에 그 하전 버전 말고 올해 새로운 <laughs> 버전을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와.
네. 그 버전 좀 고급스러운 버전으로, 그렇죠.
아, 하전 버전. 와.
다른 버전으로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버전으로 부탁을 드릴지.
천재야, 천재.
다른 버전, 새로운 버전으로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임라이브로 네 분이 화음을 딱 넣어서 악기 대신 목소리로.
네. 저희가 사실 이거 얘기를 듣고 준비를 전혀 안 했는데 한번 우리 호흡을 한번 보자.
오, 야, 이런 여기서 이제 뭐가 나옵니다. 네. 과연 어떤 버전일지. 자,
I'm live 이 리듬으로 각자 음을 넣어서 화음으로 맞춰보자.
오, <laughs>
I'm live. 그러니까 1, 2, 3, 4 따다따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저희 즉석 화음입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오, 진짜 즉석인데 과연 어떤 화음이 나올지. 감독님 저희 에코 좀 여기 목욕탕 버전으로 넣어주시고요. 좀 좋습니다.
아.
갑니다. 자, 하이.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넷. I'm live.
이야, 역시 소란은 밴드 음악을 해야 되는구나 라고 여실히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런 음악은 스윗소로우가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래도 너무나 <laughs> 멋진 음악을 들려주셨고, 12월 5일 다음 주 아까 앨범 소개는 짧게 해주셨지만 우리 영배 씨가 대표로 이번 앨범 어떤 앨범인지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Setlist.
저희가 공연과 무대 그리고 팬분들과 함께하는 그 순간이 저희한테 가장 중요한 것이라는 걸 다시 한번 좀 깨닫고 그런 느낌을 한번 앨범에 담아보자 라는 생각으로 어떤 곡이더라도 어떤 장르더라도 바로 무대에 올려도 손색이 없을 만한 그런 노래들을 좀 모아서 앨범으로 만들어보자 라는 생각으로 만들게 된 앨범이고요.
네네. 오. 오.
총 6곡이 수록돼 있고 이번 겨울 콘서트에서 아마 전부 다 들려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
야, 좋습니다. 콘서트 22일부터 24일 뭐 아레나에서 하지만 연말에 또 콘서트를 또 하시잖아요.
네, 그게 22일, 24일.
아, 30일은 안 하세요?
아, 그거는 페스티벌.
페스티벌 역시 아, 페스티벌 대가답게 정말 12월 그럼 12월 5일 날 컴백이고 제가 알기로는 12월 8일 다음 주 금요일 날이 영배 형님 생일 아니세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토요일이 면호 형님 생일 아니세요? 제가 기억하기에 8일 9일 맞아요.
와, 대박.
아, 그러면 미리 방송이니까 축하 나 가운데 와서 8일 9일 8일부터 오늘 생일 축하 시작. 생일 축하 고영배부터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고영배 생일 축하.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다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정말 12월에 행복한 일들만. 아, 축하드립니다. 야, 12월이 정말 행복한 날이 많네요. 앨범도 발매하시고 두 분의 생일을 어떻게 보낼 예정이세요? 네.
저희 아마 합주하고 있을 것 같아요.
아, 생일 때도.
실제로 그날 합주가 잡혀 있어요.
아,
6시간.
야, 그 영배 씨는 합주를 하시고 우리 면호 씨는
똑같습니다.
네, 같이 합주를 합니다.
네.
같이 합주를 하시는군요.
저만 하긴 좀 그렇잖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사실 네 분이 이렇게 또 아임라이브를 너무나 가족같이 생각을 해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희 씨 이제 어느덧 이제 끝 인사를 드려야 될 시간인데, 네, 좀 아쉽죠.
네. 아, 정말요? 아, 너무 아쉽다.
오, 리액션이 많이 진실.
아,
이게 오늘 함께한 시간 마지막 끝 인사 좀 부탁을 드릴까요? 네.
정말 거짓이 아니고 오늘은 되게 특별했던 것 같아요. 더 뭔가 색다르고 또 여러분들이 글쎄요, 새 앨범이 이게 나올 때가 돼서 그런가 더 뭔가 설레이고 여러분들 표정도 더 막 이렇게 더 설레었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너무 행복한 시간 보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야, 천둥번개 드러머 그리고 더 섹시해진 베이시스트 우리 연호 씨 오늘 끝인사 좀 부탁을 드릴까요? 네.
네, 오늘 너무 여러분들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고요. 자주자주 또 만나요. 내년에도 자주자주 만나고 앞으로도 영원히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이어서 귀요미 기타리스트 우리 태욱 씨.
네, 항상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저희 항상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임라이브. 저희 콘서트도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끝으로 우리 고영배 씨에게 저는 이제 가끔 그 행복이 어떤 건지 가끔 생각을 하거든요. 고영백의 행복이란?
<laughs>
네, 베스트 에세이 작가 로서 고영백의 행복이란?
네.
네.
저에게 행복이란 앨범을 만들어서 완성하면 아임라이브에 그때 다시 찾아와서 여러분 만날 수 있는 게 저에게 행복인 것 같습니다.
야, 최고의 대답으로 가름을 해주셨습니다. 끝인사 좀 함께 부탁을 드릴까요? 네.
진짜로 멤버들이 얘기해준 것처럼 다시 여기 찾아와서 여러분 만나서 너무 좋았고 반겨주셔서 감사드리고 진짜 못 잊을 것 같아요. 진짜 가까이서 여러분 표정이 다 보여서 그 표정들 잘 기억해서 되게 응원 삼아서 이번 앨범 활동이랑 콘서트도 열심히 잘할 테니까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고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야, 그 원래 소란한 분들도 정말 현장에 계신 분도 마찬가지지만 실시간 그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센스가 넘치는 게 느껴진 게 뭐냐면 아까 그 하전 버던 실수하는 순간 바로 댓글이 고란의 소영배 씨라고 바로 올려놨습니다.
네. 맞아, 맞아.
네, 좋습니다.
예, 니값 했죠 제가. 예.
<laughs> 우리 끝까지 생방 시청해주신 여러분께도 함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이렇게 온라인으로 본다는 게 진짜 정성이거든요. 시간 쓰고 앉아가지고 다음번에는 꼭 당첨되셔서 찾아오시길.
그렇죠, 맞습니다. 어떤 말씀하시는데 당첨을 되시라는 이야기를.
<laughs> 경쟁률이 높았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오늘 어마어마했습니다.
다음번엔 그런 행운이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지금까지 뭐 아티스트 밴드 이름은 소란이지만 전혀 소란스럽지 않은 고급스러운 음악을 추구하는 세니스트 소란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선물 드리겠습니다. 다시 고맙습니다.
와우.
네.
이게 네 거다. 순서대로다.
자, 다시 한번 소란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또 우리 소란 선수를 또 한 분 한 분 또 챙겨주시는 우리 권세 씨와 세영 씨, 아, 또 끝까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를. 네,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거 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네, 고맙습니다. 네, 이거 그냥 타자로 그냥 쳐면 되는데 한글인데. 네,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우리 정말 어마어마하고 아름답고 행복한 오늘 뭐 소란 더불어서 두 팀, 총 세 팀의 아티스트 대단하지만 현장을 뜨겁게 응원해주신 여러분들이 정말 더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우리.